자연스님의 혼자 하는 명상 시간, 마음의 문 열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명상 지도자 자연스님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자연스님의 혼자 하는 명상 마음의 문 열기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내용은 명상 실습과 이론을 함께 하면서 온전한 수행 방법을 통해 자기 연민과 마음 챙김으로 몸과 마음이 행복하시기를 희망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인하여 여러분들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데 목적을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일회기 자기연민 명상과 이론을 기반으로 한 명상 실습을 먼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습으로 여러분 자신이 이 자리에 온 것에 감사하며 환영하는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프로그램에서는 자신의 명상일지를 기록하기 위해 앞으로 계속될 기록 노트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몸은 이곳에 있지만 우리의 가슴과 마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환영 명상은 우리의 가슴과 마음도 지금 이곳에 오도록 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판단하지 않고 아이와 같은 눈으로 천천히 주위를 둘러봅니다. 색깔, 모양, 형태, 빛과 그림자들을 있는 그대로 봅니다. 이제 자신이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자세로 앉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길게 두세 번 하면서 눈을 부드럽게 감습니다.
주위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떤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하거나 더 들으려고 다가가지 않고 소리의 이름을 붙이지도 않습니다. 방 안의 소리를 그저 단순하게 들어봅니다. 소리 한가운데 앉아서 소리들이 오고 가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저 지금 여기에서 오고 가는 소리들을 느껴보세요. 그 소리는 우리의 귀 속으로 들어와 고막을 건드리고 우리는 이것을 소리로 인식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금 여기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음의 눈으로 방 안에 있는 여러분 자신의 몸을 발견합니다. 아마 이 방에 있는 자신을 반갑게 맞이할 수도, 내면의 미소로 자신에게 인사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듯이 여러분 자신을 바라봅니다. 이제 우리의 자각을 몸과 마음으로 가져와서 지금 여러분의 몸에 있는 감각을 느껴봅니다. 바닥에 닿은 엉덩이 또는 의자에 닿은 허리, 그리고 바닥에 닿은 발바닥을 느껴봅니다. 내 손의 감각도 느껴보세요. 피부에 닿는 공기의 온도를 느껴봅니다. 시원하게 느껴지는 부분, 그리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부분을 찾아봅니다.
우리가 숨 쉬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우리의 가슴과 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껴봅니다. 호흡을 느끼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호흡을 느끼는 나 자신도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감각을 느끼면서 생각과 감정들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감각 느끼기로 돌아갑니다. 그곳에 어떤 즐거운 감각의 느낌이 있나요? 만일 있다면 잠시 시간을 가지고 즐거운 감각에 감사하고 그것을 음미해 봅니다. 그곳에 즐겁지 않는 감각의 느낌이 있나요? 만일 있다면 그 감각들을 위해 약간의 공간을 마련하고 지금 한순간만이라도 그들이 그곳에 있도록 허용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즐겁지 않고 불편한 것은 모든 인간 조건의 일부분입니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만약 불편함이 있다면 가슴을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 느껴봅니다. 약간 격려하는 말을 여러분 자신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 남들도 그래. 수고했어. 사랑해. 이 순간이 행복해. 라고 같은 말들을 전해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한 노력과 선한 의도에 감사를 표현해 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미소로 인사를 하세요. 여러분은 이 순간 자기 연민을 실천한 것입니다. 부드럽게 눈을 뜨세요. 어떠셨어요? 자신을 환영해보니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자, 앞으로 자기 연민을 배우게 될 것들은 환영 명상에 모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기 연민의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 마음 챙김이란 우리가 경험한 것들의 여유로움을 자신에게 주고 감각으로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며 알아차림을 말합니다. 두 번째, 보편적 인간 경험으로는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며 누구나 모두 행복과 괴로움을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자기에게 친절하기란 자신에게 따뜻함과 격려를 제공합니다. 이것이 앞으로 진행할 마음챙김 자기연민 명상을 하는 이유입니다.
생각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하는 환영 명상의 감각적 오감이란 눈으로 색깔과 형태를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으며 혀로 맛을 보고 몸으로 촉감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명상에서 감각적으로 느꼈던 생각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 몸과 마음에 무엇을 느끼셨는지요? 기록해 봅니다. 생각으로는 무엇을 알아차렸는지 그 또한 기록을 해보세요. 누가 자신에게 얘기할 수 있나요? 그럼 한번 적어보세요. 마음속에서 느낌과 생각을 진솔하게 느낌 그대로 적어봅니다. 혹시 놓치셨다면 다시 한번 처음부터 시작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계속 혼자 명상할 수 있도록 충실한 내용으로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는 명상 첫 시간인데 어떠셨나요? 꾸준히 시간 날 때마다 혼자서 훈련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궁금하시거나 어려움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기서 일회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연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